네, 캄보디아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생각했던 대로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라오스, Now, 예, thank you, thank you. 저기 경계에서는 뭐 아무것도 확인 안 하고 라오스 간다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왼쪽으로 가라 그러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디를 가라는 거지? 안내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 여기 계시는 분이 이쪽으로 가라고 손가락질을 하네요. 경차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국경을 넘을 생각이 뭐 없지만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무도 없고 Immigration Department. 어떤 직원이 오더니 여기가 아니라 다른 곳이라고 알려줬습니다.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어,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어, 자기를 따라오라고. 아, 제가 갔던 곳은 옛날에 쓰던, 아, <laughs> 이쪽에 쭉 있네요. 제가 가, 갔던 곳은 옛날 immigration 같습니다. 여기는 뭔가 직원들이 조금 있고, 어, 직원들이 기다리고 있고 뭐 그러는데 어떤 절차를 밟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ello. 뭐야? 한 친구가 오더니 이제 등록이 어디 건지부터 봅니다.
Hello. I go to Laos.
To Laos.
Yeah.
So I'm gonna give you some information about the Lao custom because uh, right now they stop any motorbike from any country to Laos.
Yeah. Okay.
If you want to make sure, you have just walk up to the Lao side and ask all information from the Lao custom.
음. Yeah. Okay.
If he said okay, come to me.
Yeah. Okay.
I'm gonna do document for you out to Laos. Okay.
Okay.
So the first walk to Lao side, okay?
That's great. <laughs> No riding.
No, no, just parking your bike here, okay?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because I heard about some rumor. Yeah, some bike can pass into the Laos. Uh, before, very difficult.
Before it's easy, yeah, but now it's very difficult to Lao. Yeah,
There are many different stories.
I don't know. They change the law.
<laughs> Okay, thank you very much.
Okay.
Okay, I will see you later. Thank you. 역시 소문 듣던 대로 이 캄보디아 세관 측에서 어, 오토바이를 가지고 라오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먼저 걸어가서 자료를 좀 더 수집해 온 다음에 예, 오케이가 되면 그때 immigration 출국 수속을 밟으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캄보디아 출국 도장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저 세관원의 조언대로 라오스까지 걸어가서 저쪽에서 오토바이를 받아주겠다는 에, 확답, 뭐 서류 이런 걸 다 알아갖고 오면 자기가 여기서 출국 어, 수속을 밟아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 캄보디아 출국 도장 없이 라오스까지 걸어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것도 재미난 그런 경험이죠. 뭐 뚜벅이를 했기 때문에 에, 이런 뭐 비슷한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약간 불법으로 넘어갔다 오는 경우도 있고 재미삼아 그런 경우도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해요. 저기서 지금 배낭여행객이 오고 있는데. Can I come? Thank you. 아, 이 친구 뭐 확인도 도장도 이런 일이 자주 있나? 뭐 도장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가랍니다. 아, 저 친구. 뚜벅이 배낭여행객 앞으로 뒤로 잔뜩 메고 걸어서 옵니다. 아, 나는 지금 여기서 라오스까지 가는데 라오스에서 받아주느냐 안 받아주느냐 그걸 확인을 한 다음에 캄보디아로 다시 돌아와서 어, 출국 수속을 밟으라고 합니다. 만약에 라오스 측에서 어, 오토바이를 갖고 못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에서 출국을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어, 합리적이죠. 예. 그 다음에 국경 정책을 좀 유연하게 예, 하기도 하고, 뭐 가깝습니다. 여기 얼마나 되려나? 걸어서 한 오 분 거리 되려나? 캄보디아하고 라오스하고 그 저기가. 근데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들어봐도 캄보디아 측 immigration하고 custom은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라오스 측이 문제예요. 예, 라오스 측에서 어, 뭐 백 불을 요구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비자를 또 비자 비용을 또 비싸게 요구하기도 하고, 거기에 스탬프 비용까지 받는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하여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토바이는 몇 시간 타도 피곤하지가 않은데 걷는 건 한 오 분 십 분만 걸어도. 여기가 라오스입니다. 일단은 들어가는 거 제지를 안 하는데 뭐 제가 서서 또 이 친구들한테 나 들어간다 하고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죠. 뭐. 제지하면 그때 해도 뭐 늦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 근데 저희가 꼭 여기를 가야 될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재미삼아 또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아, 보더 현황이 어떤지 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캄보디아하고 라오스하고 이렇게 차이 나네. 여기만 와도 뭔 놈의 국경에, 국경 검문소 보도에 소들이 이렇게 많나? 누구 하나 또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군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은 카메라를 끈 다음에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세관 저기 있는 친구가 네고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옆에 있는 상관인 듯한 애가 저쪽 가서 기다리라고 그러네.
아마 이제 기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지들은 뭐 핸드폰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아가씨들도 <laughs> 이, 이걸 타고 가야 되는데 지금 뭐 주인하고 이 운전자하고 틀리다고 안 보내준답니다.
Because we need to pay
그래서 주인이 와서 이걸 빌려준 거라는 확인서를 써줘야 갈 수 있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다 뭐 내고 하자는 그런 얘기인데, 예, 두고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지. 뭐 더 이상 기다릴 거 없는 거죠. 뭐 아니면 가면 되니까. 친구는 지금 국경에서, 어, 유심 파는 친구고, 이 친구는 낮술을 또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저기 세관 담당하는 친구들은 뭐 내고 할 줄을 모르는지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끼어서 이렇게 해주는 그걸 뭐라 그러죠? 그 저기 가운데 껴서 이렇게 해주는 애. 생글생글거리고 와서 뭐 말을 붙이는데 말을 못 풀어가, 애가. 그러니 또 한염없이 기다리래요. 그러니까 기다리게 해서 진을 빠지게 해놓고, 아, 얘가 꼭 가야 되겠다 하는 애들하고만 네고를 하는지. 그러니까 아직 이런 것도 안 해본 애들이야. 그 듣기로는 골방에 데리고 들어가서 거기서 얘기를 한다고 그러는데, 뭐 사람이, 주변에 사람이 있어서 그런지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앞에 있는 이 차도, 어, 주인이 와서 허가증을 줘야만, 그러니까 국경 통과를 해도 된다는 허가증을 줘야만 국경 통과를 시켜준답니다. 그리고 마냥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게 라오스 방식인가? 뭐 전혀 넘어갈 의사도 없고, 또 마냥 기다릴 그런 의미도 없고, 또 돈을 단돈 일불이라도 주고, 어, 넘어갈 의사도 없기 때문에 뭐 요 정도만, 아, 취재, <laughs> 요 정도만 놀고 다시 캄보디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로 넘어가서 뭐 정글 지역을 지나서 그래서 베트남으로 국경 통과를 해서 내일 다시 이 국경 반대편 시판돈 지역, 팍세 시판동 지역으로 해서 여기까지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laughs> 뭘 또 이렇게 맛있는 걸 사왔나? 이 친구 뭘 이렇게 낮술을 하느라고. 아이, 아침부터 저보고 맥주를 마시라는 거예요.
เอาไปใช้นี่ อันนี้เด้
에? 근데 나 운전한다 그러니까, 아이, 뭐 오토바이 운전은 한 장 정도 마시면은 좋다고.
มากินน้ำกันที่
에? 좋게야 좋지 이 사람아. <laughs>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니다. 어.
아까 그 친구는 저 찍는다고 막 뭐라 그러는데, 에? 세관 담당하는 친구가 보스한테 허락을 받아야 된답니다. 그렇다고 이십 분을 더 기다리랍니다. 근데 이십 분 기다려서 뭘 어떡하겠다는 거야. 결정권자도 아니고 딘을 빼놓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의외로 순진해요. 그냥 대놓고 백 불 줘라 뭐 이러면 되는 걸 그 말 꺼내기까지 엄청 뜸을 들이다 결국은 이제 또 대장한테 전화를 해서 허가를 맡아야 된다. 아, 그래서 단가를 올리나? 자기 혼자 하면 일, 이십 불이면 되는데 뭐 대장까지 끌어들이는 거 보면 그런 식으로 해서 단가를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 도착하는 친구들 비디오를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아이, 절대 찍으면 안 된다고. 왜냐하면 그게 유명한 스탬프 찍어주는데 이 불씩 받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카메라를 꺼내자마자 그냥 사진 찍으면 안 된다고 아주 그냥 난리를 치네요. 딴 데는 사진 찍어도 뭐라고 안 하더니. 그래서 여기는 뭐 나가도 뭐 입국 비자 검사도 안 하고 들어가도 입국 비자 검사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차단봉 밑으로 해서 그렇게 나가면 저도 캄보디아하고 중립지역입니다. 여기 한 백 미터 정도 되죠? 아, 여기는 이제 중립지역이에요. 그럼 제가 이제 캄보디아를, 어, 출국 도장 없이 출국했다가 다시 캄보디아로 입국을 하는 모양새가 됩니다. 지금 저 뒤에는 이제 배낭여행객들이 미니밴을 타고 쭉 내려서 그 악명 높은, 아, 이미그레이션에서 도장을 찍느라고 기다리고 있고, 그러면 이제 버스가 여기를 통과해서 있으면 저 친구들은 걸어서 넘거나 아니면, 아, 여기를 버스로 이렇게 미니밴을 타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국경이 헐렁헐렁한 게 뭐 오고 가는 사람 체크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놓고 비디오를 찍어도 뭐 뭐라고 안 하네요. 제지를. 뭐 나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서 또 재밌는 비디오를, 영상을 아마 앞으로는 이런 거 못 찍을 거예요. 점점. 그렇잖아요. 점점 이렇게 헐렁하다가 점점 이렇게 규칙이나 규율이 엄격해지지 않습니까? 법이 강화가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이고, 라오스에 비하면 캄보디아는 선진국이네. 딱 봐도 건물도 멋있고 크기도 크고 또 세관이나 이 친구들도 페어하고, 예. 저쪽은 음흉해가지고 뭐 기다려라. 그 왜 기다리냐 그랬더니 나와서 몇 마디 하고는 또 기다려라. 좀 기다리다 어떻게 돼가냐 했더니 세관장 보스한테 전화를 해서 그 결과를 기다려야 된답니다. 그 이십 분 기다리래요. 보나마나지 뭐. 예. 가만히 생각하니까 왜 그러겠어요? 단가 올라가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래간만에 뚜벅이로. 아이고. 근데 운동을 좀 해야지. 걷는 건 영 힘드네. 야, 이제까지 다녔던 국경 중에 제일 헐렁한 국경입니다. 누가 경비 서는 군인도 없고 경찰도 없고 하다못해 여기 지키는 세관원도 뭐 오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고 헐렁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다행입니다. 걷는 동안에 스콜이 안 쏟아져서. 스콜이 쏟아지면 피할 데도 없고 그대로 다 맞아야 돼요. 근데 이 캄보디아 국경에 있는 친구도 라오스 세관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소식 들었다 그러니까 웃으면서 그렇다고 한번 가서, 어, 정확하게 의사를 확인을 하고 오라고 그럽니다. 예, 가지고 오면, 오토바이를 가지고 오면, 예, 입국을 시켜주겠다, 안 시켜주겠다, 또 뭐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오케이를 받은 다음에 캄보디아 출국 도장을 찍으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까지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있었다는 얘기죠. 또 출국했다가 출국 도장 찍었다가 다시 들어오면 얘들도 곤란해요. 그거 뭐 어떡할 거예요. 비자를 또 받으라고 할 수도 없고, 뭐 전산 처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지만 뭐 재래식으로 할 것 같으면 그냥 뚝딱 해가지고 그냥 등록을 안 해버리면 되는데, 전산 처리가 아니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진 찍지 말라고 그럴 것 같으니까. 아이고, 잘 놀았습니다.